进入性 具有排毒 功效的量子微粒子，迅速 被身体吸收。
독소 배출의 효력을 가지고 있는 양자 미립자가 신속하게 인체에 흡수되고 자화 추출된 양자 미립자는 세포핵보다 더 작으며 심장, 간담, 비장, 폐, 신장, 혈관 등 각 기관의 세포 속에 직접 들어가서 양자에너지원이 매초에 억 번 이상의 고주파 진동으로 인체 세포에 공진과 전도가 생깁니다.
量子微粒子比细胞核更小，因此能够直接进入心、肝胆、脾、肺、肾、血 管等各器官的细 胞内。第二，剥离毒垢。每秒上亿次的高频振动量子能 量波，可以与人体细胞产生 共振和传 导，就像超声波清除牙垢一样，将粘附在五脏六腑上的 毒垢震荡剥离，恢复脏腑活力。
초음파로 치석을 제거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오장육부에 붙어있는 독소와 찌꺼기를 신속하게 뒤흔들어 박리시키고 장기의 활력을 회복하고 동시에 오랜 기간 침적된 혈관벽에 쌓인 독소와 찌꺼기를 고주파 양자에너지 진동으로 흔들어서 제거하며 혈관벽을 매끄럽고 탄성있게 회복시켜줍니다.
同时，常 年沉积在血管壁上的 毒垢也被高频量子能量波震荡剥 离，血管壁恢复光滑和弹性。第三步，排出体外。从五脏六腑和血管壁上剥离的毒垢被流经 的血液带走，输送 到人体最大的解毒器官肝脏。
오장육부에서 독소와 찌꺼기를 흐르는 혈액으로 인체의 최대 해독기인 간으로 보내서 간은 정수기의 필터처럼 혈액 속의 독소와 찌꺼기를 걸러내어 간도로 배출합니다.
肝脏就像饮水 机的滤芯儿，将血液中的毒垢过滤和聚集，然后排泄到肝管里。
동시에 간도, 담낭도, 간장 내 작은 결석, 각종 기생충, 지방류, 약물 독성 등 독대를 전부 간도, 담낭도를 통해 십이지장 내에 보내고 숙변을 배출한 뒤 독소와 찌꺼기를 장을 통해 전부 체내에서 배출시킵니다.
同时，肝管、胆囊、胆管内各种寄生虫、油脂、药毒等五颜六色的毒垢，逐一通过 胆总管排泄 到十二指肠内，在排 出宿便后，毒垢 随肠道 排出体外。